한번, 자, 참고로 지금 이 테이블은 슬립기가 꽤 많이 있는 테이블이에요. 슬립기가 꽤 많이 있는 테이블이라는 거를 참고로 설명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슬립기가 없는 테이블은 요거하고는 좀 틀리게 치셔야 돼요. 자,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배치가 이적구가 이렇게 있고, 1적구, 아니 수구, 요건가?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볼게요. 아, 1포인트 넘어 있네. 1포인트 반까지 있네. 이게 1포인트고. 자, 요거 비슷한 배치예요, 여러분. 자, 요거 비슷한 배치인데, 제가 지금 공을 어떻게 쳤냐면, 이거 뒤돌려치기라 그러나, 비껴치기라 그래. 여러분, 얘기 좀 해주세요. 나 이 용어를 잘 몰라서, 나 그냥 우라라 그러는데, 우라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러시더라고. 어떤 분께서, 우라 하지 말고 표준 용어 좀 써달라고. 요거 뭐야? 비껴치기야, 우라야. 네, 뒤돌려치기야. 자, 뭐든 간에, 일단 저는, 뭐든 간에, 한번 우라라고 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가 되는지 중요하진 않으니까, 알아둘 수가 있으면 되니까. 자, 일단 당점부터, 그렇지, 기대까지. 좋아. 비껴치기, 종신 비껴치기야. 감사합니다, 종신. 기대까지 좋다, 기대까지. 어차피 유튜브는 이 심의가 없기 때문에, 자, 당점은 상단 안 들어갑니다. 상단. 상단 안 들어가고, 약간 하단 느낌의 한 one tip 정도. 약간 하단 느낌의 one tip 정도. 그렇지, 배양군님 길이까지. 자, one tip 정도. 약간 하단에 one tip 정도. 아니면은 한 요 정도까지도 오셔도 돼요. 요 정도까지. 자, 이 테이블은 참고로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미끄러지는 테이블이라고 했어요. 미끄러지는 테이블. 그래서 샷을 깊이 넣으시면 안 돼요. 샷을 깊이 넣으시면 안 되고, 샷을 좀 짧게 가져야 돼요. 짧게. 깊이 넣어버리면은 샷이 수구가 진행 방향이 어떻게 되냐면 미끄러지는 테이블이어서 자, 수구가 맞고 원쿠션 맞고 투쿠션으로 가는데 이렇게 조금 이렇게 라운드를 그리면서 공이 길어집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라운드를 그리면서 공이 길어져서 미끄러진 테이블 이렇게 와서 그냥 알기 쉽게 이렇게 길어집니다. 이렇게 점점 점점 길어져요. 이렇게. 그러면서 쪼단쪼도 쭉 늘어지지. 쪼단쪼도 이렇게 쭉 늘어지면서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긴 테이블은. 긴 테이블은. 자, 이렇게 밀어치거나 당점이 상단에 들어가면은 이 슬립기 있는 데에서는 요렇게 밀림 현상이 나와요. 요렇게 밀림 현상이 나온다는 건 각이 길어진다는 거겠죠. 각이. 슬립기가 있는 데서 각이 이렇게 밀림 현상이 나오면 조단조도 요렇게 퍼지듯이 들어갑니다. 조단조. 미끄러지는 테이블 쳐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상하네, 편안하게 나올 것 같은데 꼭 길어. 이런 현상이 많이 있거든요. 자, 이럴 때는 샷을 조금 짧게 짧게 내시고 당점이 좀 밑으로 내려가면은 공이 자, 직선으로 다니는 거죠. 직선. 맞고 원쿠션 맞고 이렇게 직선으로 다니는 겁니다. 직선. 직선으로 다니면서 공이 계속 이렇게 짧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짧아지면서 이렇게 하면서 쪼단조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은 좀 너무 짧게 그려놨지만은 자, 요 코, 요렇게까지 안 떨어뜨려도 직선으로 가면은 요렇게 가더라도 요 원포인트가 떨어지더라도 생각보다 각이 좀 짧게 떨어져요. 공이 밀림 현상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서 쪼단조가 많이 먹더라도 요렇게 들어갑니다. 자, 미끄러지는 테이블 치시는 분들은 요 공이 쉬워 보이는데 계속 길게 쪼단조가 요렇게 빠지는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되게 쉬워 보이는. 그게 샷하고 당점의 차이인 겁니다. 샷하고 당점의 차이. 자, 요런 거, 그런 거는 좋은데, 그 개개인마다 제가 이제 이런, 그렇게, 요새 뭐 billiards TV에서 이충복 선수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런 거 좋은데, 저는 그렇게 설명을 안 드리는 게 왕신님 말씀처럼, 그렇게 얘기를 안 하는 게, 그 개개인마다 좀 샷 스피드가 다 틀려요. 개개인마다. 그래서 일단은, 힘은 3이 맥시멈? 뭐 힘들이는 공들은 제가 따로 얘기를 할 겁니다. 힘이 많이 필요한 공들. 근데 제가 치는 공들 중에는 그렇게 막 힘이 들어가는 공들은 별로 없어서. 허영님 당점 다 반대로 쳐줬어요. <laughs> 자, 한번 쳐보세요. 근데 이제 제가 one tip을 주라고 한 이유는, 제가 하단이 들어가는 one tip을 주라고 한 이유는, 하단이 들어가면 가끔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자, 맞고 하단이 들어가면은 너무 하단이 아니지. 살짝만, 그리고 샷을 짧게 치면은, 잘못 치면 가끔은 두께가 너무 두꺼우면은 요 장축이 먼저 맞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공 두께는 한 반 정도가 맞춘다는 느낌으로 하는 겁니다. 이 현상을 막기 위해서 약간 one tip 정도 주고 치라는 거예요. 이 현상을 막기 위해서. 자, 그 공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오히려 더 어렵죠. 제 공이 떠 있으니까 차라리 붙어 있으면 더 짧게 만들 수 있겠는데, 조금 더 이쪽에 있으면 더 짧게 만들 수 있겠는데, 자, 볼게요. 그죠? 쭉 밀어치는 게 아니고 큐가 나가다가 탁 쓰죠? 큐가 나가다가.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샷을 부드럽게 쭉 미는 게 아니고 하나 탁 씁니다. 그죠? 이 공 미끄러지는 테이블에서 쳐보신 분들은 생각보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길게 나오네, 조단조가, 뭐 요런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좋아요. 그런 어떤 정리, 망신님이 말씀처럼 딱 그 정립을 간단하게 정립을 시켜놓고 연습하는 방법 되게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도 왕신님이 말씀처럼 한번 이렇게 자기만의 그 연습법을 하나 만들어서 연습을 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스코어 2대2네요. 자, 요 공은 그냥 각을 거진 회전 조금만 주고 분리만 시켜놓은 겁니다. 분리만. 하단 당점 주고, 회전을 많이 쓰는 게 아니고, 꼬미 모양새 회전을 많이 쓰는 게 아니고, 하단 당점 주고, 각을, 자, 하단 당점 주고, 각을 분리만 시켜놓은 거예요. 분리만. 이렇게 분리만 시켜놓은 겁니다. 억지로 짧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고.
뭔 말인지 아셨죠? 분리만 시켜놓는 겁니다. 대신에 하단 당점은 공을 전진력을 안 시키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시스템을 너무 맹신하지 마. 공이라는 거는, 영훈님, 시스템을 너무 맹신하면 공이라는 거는 이게 공 일적구를 맞고 무브먼트가 생기거든요. 움직임이 생겨요. 공은 앞으로 이렇게 전진하려는 힘이 있기 때문에 무브먼트가 생겨요. 자, 제가 어저께 설명드렸던 공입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요 배열이, 우라 배열이, 뒤돌려치기 배열이 생각보다는 두께를 좀 많이 안 써야 되는 공이에요. 편안하게 치는 공이 아니고, 제가 어저께 설명드렸을 거예요. 비슷한 배열로 어제 그 공보다는 쉽지만은 이게 약간 엇각이어서 길게 뽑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은 배열이거든요. 일적구 가는 걸 보면은 생각보다 얇게 맞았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잘 치죠, 보송님. 보송님 잘 쳐.